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일입니다. 참 시간이 빨리 간다라고 주위에서 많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십니까? 예, 오늘도 어김없이 시사이슈 출발합니다. 조국의 시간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조국의 시간. 우리는 이걸 만약에 빗댄다라고 하면 청취자 여러분들의 시간 또 CNN21의 시간이 되기를 또 한번 기대를 해보는데요. 조국 전 법무장관이 조국의 시간, 부제는 아픔과 진실 말하지 못한 생각을 출간했습니다. 이유는요, 더 늦기 전에 최소한의 해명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회고록식으로 정리를 했는데요. 조국의 시간을 통해서 입장을 표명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자, 관련해서 사단법인 더 좋은 정책연구원 김범태 박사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 듣자하니 뭔 주사를 맞으러 간다고 하시는데
예, 뭐 백신 접종을 오늘 오후 2시에 합니다.
기분이 좋으시네요.
제가 원래 주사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있는데, 예, 근데 그걸 안 하면 또 상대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트라우마 있습니까? 예. 그 어린 시절에 주사하면은 우리 어린아이들한테는 뭐 항상 먼저 미리 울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방주사만 하더라도 막 그냥 도망가고 그런 경우가 막 있었죠.
예, 그러죠.
예.
부모님이 잡아가지고 막, 안 보려고 하고 막 이제 이러는데요. 오늘 건강하게 잘 맞고, 예, 뭐, 당연히 뭐, 그 다른 의미가 아니라 아무 탈 없이 잘 될 겁니다.
기저질환이 없으니까 괜찮을 걸로 봅니다. 예.
예, 선생님 건강하시니까요. 자, 조국의 시간, 조국 전 장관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 전 총장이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 자신을 표적으로 삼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때, 좀 맞습니까?
조국 장관의 입장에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많은 국민들이 느꼈던 것이 사실상 그때 뭐 먼지털이식 과잉 수사가 있었던 것도 분명하고요.
예. 예, 예, 먼지털이.
그러나 이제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적어도 조국 하면 강남 좌파 대표적인 주자죠.
예, 예.
근데 문재인 정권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어떤 국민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 공정성과 관련한 그런 부분에서 조금 훼손된 일탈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결국 이제 윤 총장이 먼지털이식 수사, 과잉 수사 이런 것을 통해서 사실상 그 한 개인 조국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에 엄청난 타격을 줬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뭐 조국 전 장관 입장에서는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뭐 이제 개인적인 뭐 해석이니까요.
예, 예.
충분히 뭐 입장이 제가 생각해도 말씀 들어보니까 윤 전 총장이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기에 자신을 걸고 넘어졌다. 먼지떨기 수사를 했다. 뭐 충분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 그 시사평론가들의 입장들이 뭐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그런데 진중권 동양대 정 교수죠. 예, 정경심 우리 교수님과 조국 교수의 부인이시죠. 같은 또 동료인데요. 중앙일보의 오피니언 리더 그 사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다. 제대로 된 성찰이 없다. 그리고 유령이 돌아왔다. 그리고 좀비가 돌아왔다. 뭐 이런 평까지 쓰고 있는데요.
뭐, 진중권 교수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표현을 해야 또 각광을 받을 수 있고, 항상 이제 그 공생관계를 또는 적대적 관계를 형성해야 자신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예, 예.
또 이제 어차피 이제 진중권 전 교수는 사실상 이제 뭐 정치평론, 뭐 시사평론 여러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뭐 한 개인에 대한 평론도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어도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과거에는 뭐 참 친구처럼 친한 사이였는데 오늘 갑자기 이런 상황이 도래되니까 이제 적대적 관계로 이제 넘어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중권 전 교수 입장에서는 뭐 코스프레니 뭐니 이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과연 일반 국민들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저 개인적으로는 실질적으로 거기까지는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제 조국 전 장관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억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
자기가 목표하는 것은 검찰개혁이라는 커다란 화두를 걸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거기에 저항했던 윤석열 총장이 나를 걸고 넘어졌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깊숙이 자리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그 책을 내는 것이 과연 이제 뭐 진중권 교수가 평가하는 그런 것이나 뭐 개인적으로는 일리가 있을 수 있으나 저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은 자기가 억울한 부분을 실질적으로 뭔가 토로해야 할 거 있는데 마땅한 그릇이 없어, 공기가.
네.
그랬을 때는 기록으로 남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리가. 예.
그래서 이제 회고록 형태, 평전의 형태 이런 식으로 남기는 거죠. 그것을 평가는 독자 혹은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차치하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기죠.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성찰이 없다, 뭐 코스프레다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자기가 그동안에 겪었던, 가족이 겪었던 그런 것을 지면을 통해서 억울함을 좀 호소하려고 하는 그런 것인데, 그것을 과연 지금 해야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조금 제가 견해를 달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죠. 뭐 이제 대한민국 사회는 자유민주주의 사회니까 뭐 여러 가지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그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사실 형법학자로서 평소에 그 지론을 펼치는 공판 중심주의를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본다라면 한 300번 이상의 증언도 거부도 하고 이랬거든요. 이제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일반 뭐 평론가들을 떠나서 국민들이 보기에도 본인이 화두로 내걸었고 또 문재인 정부가 화두로 냈던 공정과 정의의 어떤 가치에 굉장히 반하는, 그리고 특별히 자녀 문제, 입시 문제에 있어서만 법률적인 잣대를 그만두더라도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가치나 이런 기준들이 균형이 맞지 않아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방금 지금 두 번째 질문에서 했던 진중권 전 교수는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을 치워야 한국의 진보가 다시 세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치워야 되겠습니까?
예, 그게 이제 사실상 극단적인 표현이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예, 촛불 정국에서 나타났던 개국본을 중심으로 해서 형법학자로서 공판중심주의를 강조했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뭐 300번 이상의 증언을 거부하고 진술을 거부하고 그러냐.
극단적이다.
특히 이제 한동훈 검사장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증언 거부 경우는 자신에게 불리한 경우는 뭐 증언을 거부할 수 있도록 그 법에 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뭐 얘기할 부분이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을 법정에서 밝힐 수 없는 부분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책을 통해서 얘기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결국은 지금 진보의 어떤 갈라치기 이런 것과 관련해서 어떤 연관성을 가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평가할 부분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결국은 자, 개국본을 중심으로 하던 조국 중심의 그런 사람들이 과연 진보 세력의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것일까라고 하는 저는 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대권 후보 경선에 지금 나오고 있는 거명되는 지금 후보들이 사실 이재명 지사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가슴 아프다, 동의한다라고 하는 그런 조국의 시간에 그런 처절하게 아팠던 뭐 이런 아픔들의 가슴이 점이다, 뭐 이런 표현들까지 다 쓰고 있는데요. 자, 회고록입니다. 회고록. 회고록의 정의가 뭡니까? 일반적인 회고록이라는 것은?
그게 이제 사실상 자기의 삶을 좀 되돌아보는 기록이지요.
회고, 되돌아보는 기록.
예, 근데 거기는 이제, 남들이 알 수 없는 그 진실 여부라든가 실체 진실이라든가 이런 것은 좀 뭐 알 수가 없죠.
예. 그러죠.
자기 기록이니까.
예.
그것이 과장될 수도 있고 축소될 수도 있고, 예, 실제 진실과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떻든 간 자기 기록이니까 그 평가는 이제 뭐 역사학자들이나 독자들이 하는 것이죠.
어, 예, 예. 그러죠.
어찌 보면.
그러죠.
예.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 회고록을 통해서 조국 전 장관이 던지고자 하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 후보로 들먹거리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책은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예. 적어도 조국과 윤석열은 대척점 관계에 있습니다. 사실상 임명을 할 당시에는 그런 관계 아니었는데 임명을 해놓고 보니까 이런 일이 안 벌어지고 말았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조국 전 장관이 지금 이 회고록을 통해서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실질적으로 윤석열이가 지금 이렇게 야권의 대선 주자 1위로 부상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메시지 던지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 점에서 보면 적어도 윤석열은 검찰 개혁과도 거리가 멀고 실질적으로 오직 자기가 어떤 자기 권력욕을 위해서 이런 그 거대한 권한을 행사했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싶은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짐짓.
그래서 한 평론가는 이 조국의 시간이 아니라 윤석열의 시간이라고 제목을 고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바로 그런 부분이지요.
네.
실질적으로 제가 아까 잠깐 이 회고록을 지금 냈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얘기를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바로 그런 부분이지요. 결국은 윤석열이가 야권의 제일 우선적인 대선 후보로 우뚝 서게 된 것은 사실상 조국과 추미애 전 장관의 덕입니다.
네.
이 관계가 어떻든 간에 그 두 장관이 없었으면 윤석열은 사실상 뭐 야권 아니라 뭐 그냥 흘러가는 물에 불과하죠.
그냥 일반, 예, 검찰총장의 지금
검찰총장 무난하게 뭐 임기 마치는 그런 사람으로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대선 주자로까지 이렇게 부상하게 된 배경에는 그렇게 조국 전 장관, 추미애 전 장관의 그런 행보가 굉장히 기여를 했다.
체급을 올려놔 버렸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조국 전 장관이 지금 회고록을 통해서 윤석열 당신 시간은 나의 회고록을 통해서 이제는 정리가 돼야 돼.
이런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뭐 <laughs> 사실 더 올라가는 분위기인데요. 그래서 이제 진중권 전 교수 이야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중점을 많이 해서 굉장히 지금 양을 많이 들여가지고 사설에 논평을 많이 해놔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회고록이 아니라 낙서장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제 5번 질문인데요. 송영길 대표만큼은 우리 청년들에게 좌절과 어떤 분노와 절망을 안겨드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감하고 반성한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선의 메시지를 그어놨습니다. 선은 그어놨거든요. 선은 대표가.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최고위원부터 당 지지자까지 전부 이제 파 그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아쉬워하는 민주당을 이탈한 유권자들이 아직도 조국과 그 손절하지 못한 당 지도부에 대해서 좀 그런 볼매스러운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민주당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까 뭐 집권여당의 유력 대선 주자들은 뭐 조국의 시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안타깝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가슴이 저민다. 예.
근데 오늘 이제 송영길 대표가 일정 부분 조국 시간 이 책과 관련해서 조국의 어떤 행보, 이제 법률적인 문제를 차치하고 공정성을 훼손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했단 말이죠.
예, 예. 그랬습니다.
근데 여전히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민주당 지지자들 그리고 이탈한 중도층 이런 사람들의 문제와 관련해서 손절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워하신 것 같은데 어떻든 바로 그것이 조국의 시간에 갇혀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네. 음, 음,
조국에 갇혀 있다. 유력 대선 주자를 비롯해서 민주당 지도부 그리고 민주당을 이끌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조국에 갇혀 있다. 그것을 뛰어넘어야 더 많은 중도 확장이라든가 내년 대선을 앞두고 어떤 전략이 필요한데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개국본을 중심으로 한 이런 조국 세력에 의해 갇혀버리면 확장하기가 매우 어렵다.
예.
그래서 심지어 일부에서는 결국은 지금 제1야당 이준석 돌풍이 이렇게 태풍급으로 지금 커져가고 있는데 그럴 경우는 내년 대선 물건 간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 섞인 얘기를 하는 것으로 봐서 이렇게 자꾸 어떤 특정 인물에 대해서 갇혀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국면으로 치닫게 될 것이다.
오히려 확장이 너무 커버리니까. 네.
그래서 적어도 조국에 갇히는 행태에서 벗어나서 민주당이나 집권 여당의 그 지도부가 벗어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말 아마 민주당을 사랑하고 또 민주당의 애정을 가지고 있는 모든 또 시청자들과 또 유권자들이 방금 우리 김범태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좀 상황을 좀 직시하고 그런 법률적인 부분은 이제 그만 차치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공정과 이런 정의로운 부분에 기회와 균등하고 평등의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우리가 다 느끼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좀 자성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었으면 하는데 아직도 그 부분이 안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해주신 것으로 여기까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조국의 시간을 우리가 통찰하게 또 논평을 해주셨습니다. 사단법인 김범태 박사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정말 우리에게 조국의 시간이 우리에게 이제는 분열의 시간이 아니라 또 분열의 씨앗을 또 조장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기를 다시 한번 바라는 마음은 모든 국민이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이제는 뭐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정말 야권의 새로운 신선한 또 정치 바람이 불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도 이와 견주어서 우리 상대당의 뭐 그런 어떤 것을 또 지나쳐서 선의 경쟁을 하는 우리 한국 정당사의 또 좋은 그런 역사가 새겨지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보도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